7년 동안 중국산 표고 900톤을 국산으로 속여 판 농민이 결국 구속됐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 대형마트까지 전부 속았습니다. 값싼 중국산 표고를 국산과 섞어 판매, 가족 명의까지 동원해 은폐한 중대한 원산지 조작 범죄. 문제는 우리가 먹는 표고버섯, 겉만 보면 구별이 어렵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진짜 국산 표고 고르는 핵심만 알려드립니다. 표고는 재배 환경을 그대로 흡수합니다. 중금속, 오염 배지, 건조 처리, 환경이 오염되면 버섯도 오염됩니다. 효능은 비슷해 보여도 안전성은 재배 환경에 결정되는 것. 중국산, 왜 문제일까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 국산은 참나무 원목 재배로 향 진하고 식감 단단. 중국산은 농가 논밭에 톱밥 배지 방식으로 이산화황 처리하며 품질 편차 큼. 국산 원목 재배 베타글루칸 31.74%. 중국산보다 10% 이상 높은 수치. 재배 환경의 청결이 곧 효능입니다. 유익한 정보 구독 버튼 꾹 누르시고 초간단 3가지 확인법 체크하세요. 국산갓 두껍고 큽니다. 중국산 자루갓 얇고 작습니다. 국산갓 뒷면 밝은 미색, 중국산은 갓 뒷면 연갈색. 불림 테스트, 20분 후 탄력 살아있으면 국산, 갓 조직이 물컹하거나 쉽게 찢어진다. 중국산입니다. 구독으로 건강도 지키고 국산 농가도 살리는 똑똑한 소비. 지금 시작하세요.